안녕하세요, LooP.D러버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졸라의 새로운 러버인 라이젠CMD 첫날 사용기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사용한 라켓은 쿠거 라켓, 그리고 백에는 허리케인 3 37도 성광 오렌지 스폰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쿠거는 이너 ALC 라켓이고요. 이 라켓을 기준으로 라이젠CMD 첫날 사용기 먼저 시타한 영상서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포인트 비교해서 살짝만 떨어졌을 때 살짝만 때려볼게요.
네.
그렇죠. 확실히 면으로 잡았을 때 스매싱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면으로 잡았을 때 좋아요. 압도적으로 좋아요. 면으로 잡았을 때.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회전이 나쁘진 않죠.
네.
가볍게 거는 회전에서 오히려 더 잘 걸려요. 가볍게 걸었을 때는. 루프 형식으로 하는 거나 아니면 사이드. 그러니까 이게 두께 괜찮은데? 진짜 스폰지로 붙인다. 아, 두껍게. 그러면은 약간 세게 걸어도 괜찮아요. 스폰지로 건다. 근데 확실히 근데 뭐라 그럴까? 뻗어주는 느낌은 살짝 약한 것은 있어요. 그렇다고 아주 약하진 않고요. 그러니까 느낌이 빠르고 쭉쭉 이렇게 좀 찔러주는 게 저거랑 비슷해요. 그 임팩트 러버. 임팩트 러버랑 느낌이 확실히 임팩트 러버랑 비슷해요. 다만 임팩트 러버가 더 싸죠. 그거보다는 더 부드럽고요. 스폰지가 좀 이 나가는 건 좀 더 약해요. 근데 부드러워요.
아, 이거
이런 느낌. 괜찮아요. 근데 이 문제는 얇게 쳤을 때 네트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얘 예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열어줘야 돼요. 열어서. 완전 쏴줘야 돼. 근데 자세를 완전 낮춰야 돼.
네, 보시면은 느끼셨겠지만 이 러버 같은 경우 스매싱, 특히 면으로 잡고 때리는 그런 타법에는 상당히 피드백도 괜찮았고요. 성능도 좋았습니다. 중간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러버가 임팩트 러버하고 상당히 좀 비슷하다 이야기 드린 이유는 임팩트 러버 같은 경우에도 묻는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다만 임팩트 러버와 또 비슷한 좀 아쉬움이 있는 것은 표면 끌림 자체가 최근에 나온 ESN의 러버들 혹은 요거보다 조금 더 윗단계의 러버인 같은 줄라 브랜드의 다이나리즈 GGR, 요거는 좀 약점착이 있는 러버죠. 요 러버에 비해서 표면 끌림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 루프 드라이브를 걸거나 혹은 전진해서 약간 때리듯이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물론 잘 걸립니다. 걸리기는 하는데 흔히 이제 클릭감이라 하죠. 공이 러버 표면에 묻었다가 순간 찰칵하고 잡히는 그 느낌이 살짝 덜하고 스폰지에서 묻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이유는 아마도 스폰지가 45도라고 해요. 근데 최근 러버들의 기준으로 한 43에서 한 45도 사이로 느껴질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스폰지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발포 스폰지, 그러니까 뭐 거칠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스폰지가 아니라 이 밑에도 지금 DHS의 허리케인 3 러버가 붙어져 있는데, 이런 중국 러버 스폰지 혹은 이전 오메가 3 러버 때와 같이 ESN 전 세대, 지금 현 발포 스폰지가 있기 전의 세대의 하이 텐션 스폰지와 비슷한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공이 많이 잘 묻는다. 이게 장점이고, 또 약간의 단점으로 느껴지는 것은 이러한 특성이 최근에 이제 전진에서 빠르게 클릭감을 이용해서 빠른 타이밍에 드라이브를 걸기에는 사실 조금 덜 잡힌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쓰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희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오메가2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러버보다는 반발력이 살짝, 아주 살짝 덜한 것은 사실이지만 회전을 좀 더 늘리겠다. 때리는 것과 그리고 루프 드라이브의 융통성을 함께 올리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러버는 추천드리고요. 근데 최근 뭐 러버들 있잖아요. 각 그 브랜드마다 그런 러버들, 특별히 발포 스펀지의 회전이 특화된 그런 러버들을 사용하다가 이 러버를 사용한다면은 그것은 조금 비추드리고요. 처음에 이제 이 러버를 설명했을 때 김정훈 대표님이 오메가2의 2021년도에 재해석된 그런 특성이다. 그리고 아직도 한국 생체인들은 그런 류의 러버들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이 러버를 좀 국민 러버로 밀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이 러버로 넘어왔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처음에는 그게 뭔 말이지 했는데 쳐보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분명히 요번 연도에 나온 러버인 것은 맞는데 그 느낌 자체가 회전 중시보다는 스피드 중시, 스매싱용, 하지만은 드라이브도 어느 정도 잘 걸리는 그런 쪽의 러버, 하이 클래스 러버는 아니고 보급형의 개념의 러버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날 좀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많은 이야기 했는데요. 이 러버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이 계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루프드라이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이제 곧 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계속 미뤄지고 있어서 죄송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두 주 내로 제가 5,000명 이벤트 이제 하려고 하니까요. 그것도 알람 뜨고 공지 뜨면은 꼭 참여하셔서 좋은 물건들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